준신축 건물에 롯데마트 도보 3분 거리에 있어 위치 매우 좋아 대지 104평, 건평 172평, 원룸 14개, 투룸 3개, 총 17가구로 매매금액 7억 원, 월수입 420만원, 수익률 12%. 구미 원룸매매 서일부동산 한유섬 소장입니다. 오늘은 신평동에 위치한 원룸 건물을 보여드리러 나왔습니다. 신평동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구미 IC와 국도 확장으로 교통 요충지이며 세계 IT 산업의 중심지로 발전시키기 위한 금오테크노밸리 내 많은 연구개발시설이 소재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와 신평 재래시장 등 상업시설이 위치해 있어 최적의 주거환경을 자랑합니다. 오늘 보시는 건물은 준신축 건물에 롯데마트 도보 3분 거리에 있어 위치 매우 좋아 항상 만실로 운영 중에 있는 건물입니다. 대지 104평, 건평 172평, 1층 주차 12대 가능합니다. 가구 구성 원룸 14개, 투룸 3개, 총 17가구로 임대사업하기 매우 좋습니다. 매매금액 7억 원, 대출 2억 7천만 원, 보증금 1억 2,100만 원, 자부담 3억 900만 원, 월수입 420만 원, 이자 124만 원, 순수입 296만 원, 수익률 12%. 위치 좋고 깔끔한 준신축 건물로 건물주 되셔서 매월 월세 받는 삶을 누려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투자에 나침반이 되어드릴 겁니다.